안녕하세요. 미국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준입니다. 시월 십이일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를 시작합니다. 며칠 전에 제가 방송으로 알려드린 것처럼 저랑 제 가족은요, 캠브리지의 중심지로 좀 이동하려고 최근에 이사갈 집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정말 적당한 집 하나를 발견을 해서요, 오늘 그 계약건으로 조금 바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은요, 시간 관계상 조금은 짧게 짧게 헤드라인 체크를 중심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여러분들 투자 활동에 필요한 모든 정보, 따끈따끈한 정보들 많이 준비해 놨으니까요. 오늘 방송도 마지막까지 꼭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시월 십이일 보내드리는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 바로 시작합니다. 자, 오늘도 화요일에 미국 증시 마감 시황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우존스가 영 점 일이 퍼센트 아주 소폭으로 올라갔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떨어졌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육오 퍼센트. 나스닥이 가장 좋지가 않았는데요. 일 점 일 퍼센트 하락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성장 주식들 위주로 좀 많은 하락이 보였는데요. 일단 우버가 십 점 사 퍼센트 가라앉았습니다. 우버의 주가가 이렇게 많이 빠진 이유는 조금 이따가 기사 하나를 통해서 알려드리고요. 오픈도어가 마이너스 팔 점 일육 퍼센트, 케이엘에이 마이너스 육 점 일오, 티에스엠씨 오 점 구이 퍼센트 빠졌습니다. 블록이 마이너스 오 점 육, 지스케일러 마이너스 오 점 삼팔, 에이에스엠엘이 마이너스 오 점 이구, 리벤트가 마이너스 사 점 육팔, 누홀딩즈 사 점 사삼 퍼센트 떨어지면서 마감이 됐고요. 메가테크 기업들의 주가의 흐름도 좋지가 않았습니다. 어제 넷플릭스가 가장 많이 빠졌는데요. 육 점 팔이 퍼센트나 떨어졌고요. 메타플랫폼즈 삼 점 구이 퍼센트 마이너스, 테슬라 마이너스 이 점 구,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일 점 육팔, 아마존 마이너스 일 점 이공, 애플이 마이너스 일 점 공삼, 엔비디아 마이너스 영 점 칠이, 구글이 영 점 육칠 퍼센트 떨어지면서 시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화요일날 미국 증시는요, 전반적으로 테크 주식, 성장주들이 좋지 않은 추세를 보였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사실 어제 미국 증시는요, 오전까지만 해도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고 오후에 접어들어서도 그 상승 추세를 지켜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늦은 오후가 되면서 분위기가 험악해졌고 주가가 쭉쭉 떨어지는 그런 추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이번 기사를 통해서 갑자기 장 후반에 주가가 미끄러 떨어진 이유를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지수가 오 일 연속으로 떨어지고 있다. 자, 그 이유를 지금 유케이, 영국 쪽에서 우리가 찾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애프터눈까지, 그러니까 오후까지도 주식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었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죠. 그러다 갑자기 이제 장 마감을 앞두고 급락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Bank of England, 우리가 영란은행이라고 부르는 영국의 중앙은행 때문입니다.
자, 어제 영국의 중앙은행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요. 계속해서 원래는 fixed income market, 즉 채권 시장을 서포트하기 위해서 양적 완화를 지속적으로 해주겠다라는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말을 바꿨거든요. 그 얘기가 여기 좀 자세하게 나오는데요. 자, 원래는요, 양적 완화를 이번 주 금요일까지 하기로 스케줄이 잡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리고 나서 어떤 얘기가 돌았냐면 파이낸셜 타임즈라는 매체에서 뱅크 오브 잉글랜드가 계속해서 이 기간을 연장할 것이다. 따라서 bond purchase를 계속한다는가, 채권을 계속해서 사면서 양적 완화를 할 것이다. 시장에 돈을 풀 것이다. 이렇게 기대감이 올라갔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전, 오후까지도 주식시장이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었다. 뭐 양적 완화를 한다니까 분위기가 좋아졌겠죠. 자, 그런데 이 추세가요, 갑자기 전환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뱅크 오브 잉글랜드의 대변인이 다시 한번 재확인을 해줬는데 시월 십사일이 end date다. 따라서 그때 이후로는 양적 완화를 하지 않겠다. 국채를 더 이상 사지 않겠다라고 못을 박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영국 파운드화도 갑자기 이제 추락을 하고 주식시장에도 많이 안 좋은 영향이 끼치게 된 거죠. 미국까지도 이제 스파이도 떨어지고 큐큐큐도 떨어지고 미국 국채의 가격도 한꺼번에 떨어지는 이런 추세를 보여줬습니다. 미국의 국채의 가격이 떨어졌다는 것은요, 국채의 금리가 올라갔다. 이렇게 역설적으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을 통해서 제이피 모간의 씨이오이자 회장을 맡고 있는 제이미 다이먼의 인터뷰 내용을 여러분들과 공유한 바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제이미 다이먼이 두 가지 끔찍한 얘기를 했죠. 첫 번째는 recession이 올 것이다. 앞으로 육 개월에서 구 개월 정도가 지나면 미국 그리고 글로벌 경제가 recession에 빠진다는 메시지를 전했고요. 두 번째로 결과적으로 미국의 주식 시장이 앞으로도 이십 퍼센트 정도 폭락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두 가지의 메시지를 우리가 받을 수가 있었는데요. 자, 거기에 바이든 대통령이 반발을 했습니다. 어제 갑자기 이제 씨엔비씨랑 인터뷰를 한 것 같은데요. 거기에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금융권에 있는 사람들은 항상 그렇게 얘기한다. 육 개월 이후에 뭐 recession이 나타날 것이다. 이런 전망을 많이 던지지만 맞은 적이 없다라고 얘기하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그렇게 육 개월 이후에도 똑같은 얘기를 할 것이다라고 약간 비꼬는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미국은 recession에 빠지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만약에 recession에 빠진다고 해도 걱정할 수준은 아니고 굉장히 약한 recession에 불과할 것이다. 따라서 제이피 모간의 그 씨이오면 굉장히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이렇게 영향력 있는 사람이 시장을 뒤흔드는 모습을 보고 어떻게 보면 방어를 했다. 이렇게 우리가 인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제이피 모간의 씨이오 말이 맞을지 아니면 바이든 대통령의 말이 맞을지 육 개월 이후에 우리가 직접 체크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기술적 분석, 차트 분석에 관련된 기사를 잠깐 보여드릴 텐데요. 자, 이번 기사의 내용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주식 상승을 도모했던 대표적인 종목들이 있습니다. 바로 테슬라, 아크인베스트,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이렇게 세 가지가 시장의 상승세를 이끌었잖아요. 자, 그런데 이 세 가지의 지금 주가 차트를 보니까 굉장히 좋지 않은 형국을 보이고 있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자, 일단 테슬라를 보시면 이백이십이 지지선이라 그러는데 백, 이백십육까지 떨어졌다. 이게 문제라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지지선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를 뚫고 내려간 중이다. 따라서 좀 많은 폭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진단을 해주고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아, 비트코인인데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지선이 만 팔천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 만 팔천이 여기 있죠. 이제 만 팔천의 지지선이 있는데 이거를 뚫고 내려가면 계속해서 내려가면서 만 사천까지도 빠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진단을 해주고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에이알케이케이인데 에이알케이케이 같은 경우는 지지선이 삼십오, 삼십육 달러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지난 몇 주 동안 삼십오 달러, 삼십육 달러를 계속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 번 계속 뚫고 내려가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 결국은 내려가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그렇다는 거죠. 따라서 지금 현재 차트의 모습을 봤을 때도 아크 인베스트의 이티에프도 좋지 않은 형국을 보이고 있다. 따라서 이렇게 세 가지 테슬라, 비트코인, 아크 인베스트가 동시다발적으로 하락 추세를 보이게 되면 전반적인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좋지 않아질 것이다라는 것이 이번 기술적 분석의 결론이었습니다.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테슬라의 주가 차트는 이렇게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지만요. 테슬라 관련해서 긍정적인 소식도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기사의 제목을 보시면 테슬라가 중국 정부로부터 세금 감면을 받는다라는 반가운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자, 구체적인 내용을 보니까 테슬라의 다양한 차종 중에 모델 S 그리고 모델 X가 적용이 되는 것 같고요. 자, 이 혜택을 주는 부서는 Ministry of Industry and Information Technology, 산업 아이티 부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부처에서 이 전기차 활성화를 위해서 지원을 하는데 이번에 혜택을 테슬라가 받게 됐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고요. 자, 밑에 표를 보니까 비엠더블유도 혜택의 대상이 되고 있고요. 자, 테슬라는 모델 X 그리고 모델 S가 포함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참고로 모델 X 그리고 모델 S는요, 판매 가격이 한화로 한 일억 삼천, 사천에서 한 일억 칠천만 원까지 될 정도로 굉장히 좀 고사양의 자동차거든요. 자, 이렇게 고가의 자동차가 세금 감면을 받게 되면 아무래도 수요가 상당히 높아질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굉장히 좀 고무적인 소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구글 관련해서 두 개의 뉴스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두 뉴스 모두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무게감이 있는 중요한 소식이 전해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소식부터 전달해 드리면요. 첫 번째 소식은 인텔, 구글이 함께 등장을 합니다. 자, 이번에 인텔과 구글이 손을 잡고 파트너십을 결성하는데요. 파트너십을 통해서 뭐를 할 예정이냐면 새로운 반도체 칩을 함께 개발하고 디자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구글이 무슨 반도체를 만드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텐데요. 구글은 사실 엔비디아가 보유하고 있는 지피유의 성능을 능가하는 티피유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티피유는요, 구글이 자체적으로 만든 반도체 칩입니다. 디자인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구글의 인공지능을 돌리는 머신러닝에 사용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까지는 이제 아마존이라든지 이 애저에 밀려있는 구글의 클라우드 미래가 잠재력이 있다. 이렇게 기대를 해볼 수가 있잖아요. 구글이 자랑하는 인공지능의 힘을 구축하는 것이 구글이 직접 설계한 티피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두 기업이 뭐 인텔도 만만치 않은 반도체의 최고 주자잖아요. 따라서 굉장히 좀 기대감이 고조가 되는데 둘이 함께 개발하고 있는 프로젝트 이름은요, 이투사운드입니다. 자, 이투사운드를 개발하는 이유가 여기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일단 클라우드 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굉장히 성능이 더 좋은 이러한 칩을 개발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시큐리티죠. 따라서 클라우드 상에서 같은 씨피유를 공유하는 여러 가지 기업이 있을 텐데 이 기업들의 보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굉장히 안전한 칩을 개발하는 그런 프로젝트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도 만만치 않은 호재인데요. 자, 이번에도 파트너십입니다. 두 번째 파트너는 바로 코인베이스고요. 자, 코인베이스랑 함께 어떠한 일을 꾸미고 있는지 한번 봐야겠죠. 자, 구글이 이야기하기를 이 customer들, 그러니까 구글을 사용하고 있는, 구글 클라우드를 사용하고 있는 기업들이 있잖아요. 이 기업들이 지불을 할 때 앞으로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으로 지불을 할 수 있게 된다. 이천이십삼 년 초부터 그렇게 가능하답니다. 따라서 이제 가상화폐를 가지고 지불을 할 때 그 경로가 바로 코인베이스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고요. 자, 두 번째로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는 현재 웹쓰리의 생태계를 조성할 예정에 있는데 이 웹쓰리의 생태계를요, 구글 클라우드 상에 조성을 해서 여기에서 이제 웹쓰리의 거래소 그리고 데이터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다. 이렇게 발표가 나고 있습니다. 자, 구글의 클라우드를 이용함으로써 코인베이스는요, 블록체인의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전 세계에 crypto 서비스를 제공할 가능성이 높다. 자, 그 얘기는 이제 구글 클라우드는 전 세계로 확장이 돼 있잖아요. 따라서 글로벌 확장의 교두보로 삼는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한 거죠. 자, 그리고 구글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머신 러닝 쪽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기업이잖아요. 따라서 코인베이스가 구글 클라우드를 이용을 해서 이 머신 러닝으로 구동이 되는 crypto insight를 지원하겠다. 이렇게 지금 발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코인베이스는 또한 구글 클라우드의 데이터 툴 그리고 분석 툴을 이용할 것이다 라고 나와 있고요. 구글 입장에서는 코인베이스의 프라임 멤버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얘기는 이제 코인베이스 고객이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보유하고 있는 cryptocurrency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보관도 하고 거래를 할 때 코인베이스를 이용할 예정이다. 자, 이렇게 두 기업이요, 서로 상부상조하면서 이 웹쓰리 시대가 도래할 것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여러분들과 공유할 내용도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미주은과 한동안 함께 해주신 분들은 기억하실 텐데 파이퍼 샌들러라는 투자기관에서는요, 일 년에 두 번씩 teenager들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 teenager들, Z세대가 좋아하는 브랜드는 뭐고 이들의 생활 패턴은 어떤지 여기에 관련된 정보를 투자자들과 공유를 해주고 있거든요. 자, 이천이십이 년 두 번째 설문조사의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 자, 만 사천오백 명의 미국 쪽에 있는 teenager들을 대상으로 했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여기서 teenager는요, 열세 살부터 열아홉 살입니다. 왜냐면 영어에서 이제 십, 십일, 십이 이렇게 나갈 때 뒤에 틴이 붙어야 teenager거든요. 그래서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칠, 십팔, 십구까지가 teenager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 평균 나이가 나와 있는데요. 만 사천오백 명 teenager의 평균 나이는 십오 점 팔 세라고 나와 있습니다. 한 열여섯 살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따라서 미국의 teenager들은 과연 어떤 브랜드를 좋아하고 어떠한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는지, 그래서 그들이 이제 성인이 됐을 때는 어떤 기업이 혜택을 받을지 우리가 미루어 짐작을 해볼 수가 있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everyday makeup, 매일매일 화장을 하는 teenager는요, 사십일 퍼센트나 됩니다. 작년에는 삼십삼 퍼센트에 불과했는데 불과 일 년 만에 굉장히 많은 폭으로 화장하는 인구가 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인컴이 많은, 따라서 중산층 이상은 오십 퍼센트의 청소년들이 화장을 하고 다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예전에 우리 세대는요, 중학생, 고등학생이 화장을 하면 이제 날라리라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 아, 젊은 세대는 화장을 하는 거를 가지고 이제 그 사람들의 태도를 평가하기는 어려운 세대가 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만약에 여러분들 화장한 청소년들 보면서 이상한 생각이 드시면 여러분들 문제지 이 화장한 사람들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매주 매주 브이알 device, 가상현실 디바이스를 가지고 노는 인구는 십사 퍼센트에 불과하다. 자, 그리고 브이알 디바이스를 가지고 있는 teenager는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따라서 생각보다 아, 가상현실 장비에 대해서 관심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만큼 아직까지는 좀 시간이 더 걸릴 것이다라는 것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고요. 자, 다음은 오십이 퍼센트의 teenager가 가장 좋아하는 이커머스 사이트를 아마존으로 선정했습니다. 독보적이죠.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요, 이 위부터 오 위를 보는데 다른 이커머스 기업들이 보이지가 않고 나이키라든지 룰루레몬이 선정이 되고 있거든요. 따라서 아, 이커머스는 종합 이커머스라고 보시면 되겠죠. 백화점식 이커머스는 아마존이 거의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나이키가 등장을 하는데 두 부분에서 일 위입니다. 일단 청소년들이 가장 좋아하는 옷 브랜드가 바로 나이키고요. 삼십일 퍼센트가 선정을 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신발은 독보적이죠. 육십 퍼센트의 쉐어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화장품인데요. 화장품 브랜드 중에 일 등은 이엘에프가 지금 일 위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미용용품 그리고 향수 부분은 바스앤바디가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뷰티 샵이죠. 뷰티 샵이라는 것은 이제 여러 가지 브랜드를 모아놓고 판매하는 그런 가게라고 보시면 되고요. 울타 뷰티가 부동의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사십이 퍼센트라는 쉐어를 가져가고 있고요. 자, 다음은 음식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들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점은 칙필라고요. 칙필라 같은 경우는 전체 십팔 퍼센트의 점유율을 가져가고 있고, 스타벅스가 바로 뒤에 지금 쫓아옵니다. 십칠 퍼센트라는 좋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요. 치폴레가 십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자, 다음은 소셜미디어인데요. 틱톡이 부동의 일 위죠. 삼십팔 퍼센트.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스냅이 삼십 퍼센트, 삼 위의 인스타그램은 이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자, 그리고 teenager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는 비디오 컨텐츠 플랫폼은요, 넷플릭스입니다. 삼십이 퍼센트. 그리고 이 위가 유튜브인데요. 이십구 퍼센트로 그 뒤를 쫓고 있다. 자, 마지막으로 굉장히 중요한 수치가 나오는데요. 애플의 아이폰을 가지고 있는 청소년이 무려 팔십칠 퍼센트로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다음에 어떤 폰을 사겠는가 물어봤을 때 아이폰을 사겠다고 대답한 티네이저가 팔십팔 퍼센트나 됩니다. 따라서 거의 미국 청소년의 구십 퍼센트 가까운 인구가 아이폰에 빠져 있다, 아이폰의 사랑을 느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더더욱 놀라운 점은요, 티네이저의 삼십일 퍼센트가 애플 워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미국 청소년의 삼분의 일이 지금 애플워치를 차고 다니는 거잖아요. 따라서 이것도 굉장히 좀 우리가 애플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흥미로운 수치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전달해드릴 헤드라인은 우버 관련된 소식인데요. 어제 우버의 주가가 십 점 사 퍼센트나 폭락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우버뿐만 아니라 리프트를 보시면 십이 퍼센트나 빠졌거든요. 자, 이렇게 우버 그리고 리프트의 주가가 떨어진 이유가 있었는데 바로 바이든 정부의 시대착오적인 그런 발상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요. 바이든 정부에서 proposal, 제안을 하나 했는데 이 제안 내용이 뭐였냐면 지금 현재 우버 그리고 리프트에서 일하고 있는 운전자들 있잖아요. 이 운전자들은 사실 우버의 직원, 리프트의 직원이 아니죠. 이들은 이제 프리랜서입니다. 여기 보면 independent contractor라고 써 있는데 프리랜서로 일하면서 그들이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기업을 위해서 일하면서 수수료를 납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자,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gig economy worker라고 부르죠. Gig economy worker는 어디 한 군데 소속되는 대신 자기가 원하는 장소에서 원할 때 일을 하는 이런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이렇게 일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우버, 리프트 가리지 않고 두 개 모두 다 한꺼번에 진행을 하면서 일하는 사람도 많이 있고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번에 미국의 노동부 장관이 뭐라 그랬냐면요. 자, 이 gig worker들을 우리가 레귤러 워커로 바꿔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정규직으로 만들면서 뭐 사 대 보험도 가입을 시켜주고 우리가 보호해주겠다. 노동법의 보호를 받는 그런 사람들로 만들어주겠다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우버 입장에서는 그들이 사용해야 되는 여러 가지 비용이 증대가 될 수밖에 없고요. 그렇게 되면 이 우버나 리프트가 구축하고 있는 생태계 자체가 이 존폐 위험에 쌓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운전자 입장에서도요, 사실 안전한 택시 회사 같은 데 들어가는 대신 이렇게 우버라든지 리프트를 선택하는 이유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들 역시도 그들이 일하고 싶을 때 일하고 일하고 싶은 곳에서 일하면서 자유로운 삶을 구가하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보면 이런 시대적 트렌드를 이해하지 못하고 구시대적인 발상으로 바이든 정부가 이러한 제안을 하고 있다. 자, 앞으로 이 부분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좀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월 십이일 보내드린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방송 조금은 서둘러서 보내드렸는데요. 여러분들 투자 활동에 작은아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내일 보다 알찬 내용 준비해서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